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키에사가 리버풀에 도착했습니다. 리버풀은 키에사 영입이 확실해 보이고 새로운 전성기 윙어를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키에사는 리버풀에서 전술적으로 어떻게 활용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에사는 유벤투스에 있는 동안 여러가지 위치를 경험했습니다. 총 6385분 동안 스트라이커, 좌우 미드필더, 심지어는 풀백까지 경험했던 선수입니다. 또 유벤투스가 투톱을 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둘 중에 한 자리에서 많은 시간을 경험했고요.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리버풀의 전방 3톱 중에 모든 자리를 소화할 수 있는 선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르네 슬롯 체제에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클롭 아래서 리버풀은 오랫동안 공격수 간의 스위칭이 매우 자유로웠습니다. 왼쪽 윙어인 루이스 디아스가 가운데로 향하는 경우도 많았고 심지어는 오른쪽 윙어로 올라선 적도 있었습니다. 또 다르윈 누네즈가 가운데로 나왔지만 왼쪽으로 움직여서 플레이하는 경우도 많았죠. 그만큼 공격진의 스위칭이 잦을 텐데 모든 포지션이 가능한 키에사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꽤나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또 키에사는 리버풀의 압박 베이스 전술에 아주 잘 맞을 것 같은 선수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리버풀은 전방 압박을 중요시하고 경기장 모든 지역에서 즉각적인 압박을 강조하며 공격하다 공이 뺏겼을 때의 역압박을 중요시하는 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키에사의 전방 압박 수치는 매우 희망적입니다. 키에사는 899회의 높은 강도의 압박을 수행했고요. 지난 시즌 90분당 36.7회의 고강도 압박을 수행했습니다. 이 수치는 유벤투스의 모든 포워드와 공격형 미드필더 중 2위를 차지한 수치입니다. 그만큼 키에사는 경기장의 모든 지역에서 압박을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키에사는 모든 능력 중에서 전진 캐리에서 좀 특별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버풀이 공격하다 역습하는 장면이 많은데 이런 키에사의 능력은 리버풀의 역습 시 볼운반 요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빠른 속도를 가지고 한두 명의 선수들을 자신들에게 붙여도 공을 뺏기지 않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공을 가지고 치고 달려도 속도가 떨어지지 않을 능력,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키에사의 기회 창출 볼운반 장면입니다. 보라색 올챙이와 빨간색 올챙이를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보라색 올챙이는 어시스트와 기회 창출에 관한 움직임이고요. 빨간색 올챙이는 슈팅과 직접 득점에 관련한 움직임입니다. 먼저 보라색 올챙이를 보면 아주 직선적인 움직임들이 많습니다. 곡선으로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보다는 직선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움직임이 많고 쭉 앞쪽으로 달려간 다음에 안쪽으로 크로스나 cutback을 한다는 얘기겠죠. 또 빨간색 올챙이를 보면 대각선의 움직임이 많죠. 직접 타격을 하기 위해서 사이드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친 선수가 아니라 여러가지 움직임을 번갈아 하는 선수, 그것이 또 키에사만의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꽤 오랫동안 이어졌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19-20 시즌에 키에사를 분석한 자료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올챙이 그래프와 비슷하죠. 이 그림에서 눈여겨보실 것은 좌우에서 거의 비슷한 빈도로 볼 운반과 키 패스, 크로스, 패스 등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어디에 출전시키더라도 기본적으로 좌우 모두에서 괜찮은 움직임을 가져간다는 거죠. 키에사는 슬롯볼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인 오른쪽에서 공 받아주는 역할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리송이 높은 라인까지 압박을 당할 때 주발인 오른쪽으로 몸을 열어놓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오른쪽 센터백에게 공을 전달하고 이 센터백이 압박을 당하는 과정에서 앞쪽에 있는 윙어에게 다이렉트로 연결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보통 살라가 공을 받아줬는데 만약에 살라 대신에 나오는 날이라면 이 역할을 키에사가 담당해야 될 수도 있겠죠. 이러한 패턴은 꽤나 자주 나왔습니다. 지난 브렌트포드전에서도 오른쪽 센터백인 코나테가 높은 위치까지 압박당할 때 사이드 쪽 공간을 이용해서 앞쪽으로 공을 전개해주고 여기서 소보슬라이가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키에사가 보통 사이드 쪽 터치라인에 위치해 있을 것이므로 이런 공을 받아주는데 능숙한 움직임을 취할 수 있겠죠. 또 리버풀은 우측에 많은 선수들을 배치해놓고 거기에 선수들이 딸려왔을 때 한 번에 반대 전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보통 루이스 디아스가 사이드에서 공을 잡아서 혼자서 아이솔레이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역할을 키에사가 맡을 수도 있습니다. 키에사는 워낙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이런 역할에 익숙합니다. 애초에 워낙 솔로 플레이를 즐겨하는 선수이니까요. 또 리버풀이 지난 프리시즌에서 세비야와의 경기를 할 때 한 명이 공을 받고 뒤쪽에 시야가 열린 선수에게 패스, 그리고 제3자가 오버래핑하면서 이 공을 받아주는 역할을 했는데요. 이렇게 크게 돌아뛰는 역할을 키에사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면은 리버풀이 프리시즌에서 자주 연출하던 장면이었죠. 또 아놀드라는 든든한 전진 키커가 있기 때문에 지난 브렌트포드전처럼 살라가 오른쪽 뒷공간을 공략하고 여기서 아놀드의 롱킥을 받아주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 키에사는 이런 상황에서 오른발로 차는 척하면서 접고 왼발로 마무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슈팅까지 이어가 볼 수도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키에사는 완벽한 scorer는 아닙니다. 윙어로 출전했던 시간도 있지만 투톱으로 출전했던 시간도 꽤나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했던 게 14골입니다. 이 14골은 리그에서만 따지는 게 아니고 시즌 전체 모든 대회를 통틀어 14골을 득점했다는 거고요. 지난 시즌 역시 10골 정도를 득점했고 놀랍게도 이는 키에사의 커리어 중에 꽤 괜찮은 득점을 만든 시즌입니다. 이런 수치는 키에사와 지금 현재 리버풀에 있는 공격수들과 비교했을 때도 단적으로 드러나는데요. 키에사는 90분당 0.37골 정도를 득점했습니다. 이는 살라, 디아즈, 조타, 누네즈, 각포 총 6명의 공격수 중에 5위에 해당하는 성적이며 득점력 자체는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다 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왼쪽으로부터 네 번째 기회 창출 측면을 보시면 90분당 2.2개의 기회를 창출하고 6명의 공격수 중에 상위 두 번째에 위치한 걸 보시면 키에사가 좋은 기회 창출 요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키에사가 리버풀에서 어떻게 활용될지를 알아봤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키에사의 위치가 확고한 주전까지 생각하면서 데려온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은 과도한 기대를 갖지만 않는다면 꽤나 리버풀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양발 활용도도 높고 공격진에서 어느 자리도 볼 수 있는 자유도까지 가지고 있어서 꽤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키에사는 리버풀에서 잘 적응해서 좋은 영입이 될 수 있을까요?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